충북대학교와 충북권역 대학 원격교육지원센터는 이천이십삼 년 디지털 전환과 에듀테크를 활용한 교수법 특강을 진행했다. 이번 교수법 특강은 다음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다. 교수법에 대한 다양한 정보 습득을 통해 대학 교수의 교수, 티칭, 능력 향상의 기회를 제공하여 대학 교육의 효율성 및 경쟁력 강화, 학습자 중심의 교육 패러다임으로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기술과 교육의 융합을 도모하고 시공간을 초월한 교수학습 역량 강화 지원, 다양한 디지털 도구 활용 능력과 수업 우수 사례를 소개하고 에듀테크를 활용한 교수법 활용을 촉진함에 따라 혁신적인 교과목 개발 지원 및 확대를 도모. 이번 교수법 연수는 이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진행되었다. 일 일차 교육에서 구글 공인 교육자 및 공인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김동원 교수는 구글 도구를 활용한 blended learning 연수를 실시간 온라인 줌으로 진행했다. 구글 도구를 활용한 교수법과 전문적인 정보와 교육 및 온라인 플랫폼을 원활하게 운영할 수 있는 내용을 실습 중심으로 진행했다. 또한 김동원 교수는 비대면 수업을 위한 줌 환경 구축 및 효과적인 대학교 수업의 운영과 관리를 위한 구글 도구를 연수에서 다뤘다. 김동원 교수는 줌을 활용한 수업 환경 구축, 수업 자료 관리를 위한 구글 드라이브, 효과적인 수업을 위한 구글 크롬, 온라인 교재를 위한 구글 Docs 그리고 온라인 시험을 위한 구글 설문지를 실습 중심으로 진행했다. 연수에 참여한 교원과 교육진은 구글의 다양한 기능을 쉽고 바로 수업에 적용 가능하도록 실습 중심으로 진행되어 유익했다고 말했다. 다가올 디지털 전환 및 메타버스 시대는 온라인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디지털 전환 교육과 비대면 교육 전문가인 김동원 교수는 전 세계 이억여 명 이상 교육에서 사용하는 구글의 다양한 도구 중 열네 개의 온라인 강의를 네이버 엑스퍼트를 통해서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고 있다. 구글이 인증한 공인 교육자 및 트레이너인 김동원 교수의 메타버스 시대를 준비하는 구글 생산성 도구 바드 강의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엘티 네이버 엑스퍼트 지티에서 확인할 수 있다. 또한 구글 피디 파트너인 디코랩과 구글 공인교육자 과정을 오는 사월 공개할 예정이며 디지털 전환 교육을 위한 무료 구글 연수는 강연 플랫폼인 이벤터스에서 신청 가능하다. 이벤터스 연수 신청 바로 가기 링크. 김동원 교수는 커넥트 원격 평생교육원 부원장, 국립강릉 원주대학교 겸임교수로 재직 중이다. 구글 공인교육자, 구글 공인 트레이너로 디지털 전환과 메타버스 시대의 학습과 업무 능력을 향상을 위한 연수를 진행하고 있다.
또한 내부 조직 활성화, 즐거운 직장을 위한 유쾌한 소통법, 감정노동해소, 감정경영, 부부와 연인의 소통 대화법 등이다. 씨이오 조찬 세미나 및 삼성, 엘지, 한국전력공사 등의 기업과 경기도 역식교육연수원, 한국자유총연맹 육아종합지원센터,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철도청, 산림청 등의 유관기관 등에서 비대면 온라인 교수법 리더십 및 소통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